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아. 자, 우리 오늘도 뭐하러 왔어요? 주일학교 예배드리러 왔죠. 자, 우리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목자와 또 우리의 아버지 되셔서 우리를 항상 돌봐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언제나 눈동자같이 저희들을 지키신다고 주님 말씀하여 주셔서 물가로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합나이다. 하나님, 세상의 위험과 하나님 두려움이 우리를 덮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빛이 되어 또 하나님의 사자가 되어 주님의 말씀을 들고 세상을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고 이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더욱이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믿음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 하나님 찬송합시다. <clears throat> 주께 감사하세. 주께 감사하세 주께 감사하세 그대하시며 인자하신 영원하리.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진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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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우리 박수 치면서 합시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내 모든 것 완전하시네. 나의 생명 되신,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아멘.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와 중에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아멘. 예수께로 가면 합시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아멘. 주님께 영광을. 주님께 영광을, 주님께 감사를, 주님께 찬양을. 할렐루야. 우리의 정성을 모두 다 바쳐서 주님을 사랑해. 할렐루야. 할까요? 주님께 영광을, 주님께 영광을, 주님께 감사를, 주님께 찬양을. 할렐루야. 우리의 가진 것 모두 다 바쳐서 주님을 사랑해. 할렐루야. 아멘. 오 신실하신 주 합시다. 1절만 할게요. 1절만. 오 신실하신 주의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고 필요한 모든 것 먹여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우리 헌금 준비했죠? 주 찬양합니다 하면서 헌금합시다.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주 하신 놀라운 일들을 세상에 모두 전합니다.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것을 다해 내 것을 기뻐하며 찬양해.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아멘. 자, 신나는 말씀 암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시야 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자, 우리 말씀 암송 시간 신나게 합시다. 시작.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우리 하나님은 한 주시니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잘하였도다 합시다. 시작. 잘하였도다 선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적은 것에 신실하였은즉 내가 너를 많은 것을 다스릴 치리자로 삼으리니 너는 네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라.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많은 것을 다스리는 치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적은 것에 신실해야 된다. 알겠죠? 학교 숙제도 열심히 하고, 그죠? 독서도 열심히 하고, 알겠죠? 자, 다음 로마서 8장 32절 합시다. 시작. 자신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그분을 내주신 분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말씀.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사랑하셔서 다 값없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잠언 4장 23절 합시다. 시작. 열심을 다하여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거기에서 나오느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뭘 지키라고요?
뭘 지키라고? 마음이요. 마음. 우리 마음속에 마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알겠죠? 알겠죠? 예. Oh Lord 합시다. 예? Oh Lord 안 되네요. Oh Lord가 load가 안 되는데 어떡하지? 자, 우리 Oh Lord는 다음 주에 합시다. 자, 금방 공부하겠습니다.